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강의에 이어서 이제 시험에 최적화된 이 셀렉터 스위치 넘버링 쉽게 하는 방법, 비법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셀렉터 스위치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열한 시에 두게 되면, 열한 시에 두게 되면 이 접점 붙어 있는 어, 요 막대기가 여기 엔씨에 이렇게 붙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엔씨 이렇게 붙어 있게 되고, 이거를 이제 한 시로 이렇게 돌려두게 되면 어, 요 막대기가 위로 붙게 되면서 요 두 접점이 붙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뭘 한번 생각해 보냐면 어, 이 스토리를 한번 담아 봅시다. 제 친구가 김한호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데, 김한호입니다. 한호. 어, 이 친구가 일이 좀 늦게 끝나요. 그래서 술 먹고 싶으면 늘 전화를 몇 시에 하냐면 열한 시에 합니다. 열한 시. 그래서 한호는 열한 시에 저를 찾아댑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한호 열한 시, 한호는 열한 시에 술 먹자고 저한테 전화를 합니다. 그래서 자, 이걸 여러분들 이용하게 되면 자, 쉽게 우리가 이거 넘버링하고 결선하는 것이 매우 쉬워지는데요. 자, 뭐 다른 거 다 빼고 열한 시에 얘를 두었을 때, 열한 시에 두었을 때 보통은 여기가 엔씨, 엔오 이렇게 되면서 엔씨에 얘가 이렇게 붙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요걸 이용해서 자, 만약에 여기 A 단자대에서부터 이렇게 밖으로 나간다고 했을 때 여기 A 항구에 뭐 일, 이, 삼, 사 이렇게 쭉 번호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셀렉터 스위치 이런 기호가 이렇게 주어지면 어, 예를 들어서 A에서 이렇게 나간다 그러면 아무 번호나 쓰면 됩니다. 여기 뭐 에이 원 이 접점을 여기를 에이 투 이렇게 에이 쓰리 뭐 이렇게 적어도 되고요. 아니면 뭐 여기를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아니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렇게 에, 이때의 주소는 아무거나 선택해도 되지만 요것만 기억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게 중요한데 한호가 열한 시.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한 시에 두었을 때를 오토로 하라 그러면 한 시에 두었을 때 오토. 그래서 여기 가봅니다. 여기 오토 매뉴얼 이렇게 있을 때 오토 여기가 지금 한 시 하라고 문제에서 우리한테 알려줬죠. 한 시가 오토가 되도록 하라 그러면 여기 한 시고, 그럼 매뉴얼 이쪽이 바로 그러면 열한 시에 해당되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열한 시 그럼 열한 시를 여기다가 C를 여기다 적고요. 한, 한 시, 한호, 한호 그러면 여기 뒤에 오를 이렇게 여러분들 적어주시면 됩니다. 한호 열한 시, 한호 열한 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넘버링 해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볼까요? 이제 바깥쪽에 이렇게 셀렉터 스위치가 있다고 했을 때 이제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여기 얘가 공통이죠. 공통. 봤더니 여긴 네 개의 접점이 있네요. 공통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엔오, 엔씨 중에서 이쪽을 연결해도 되고 이쪽을 연결해도 되고, 그래서 자, 이쪽을 이렇게 우리가 직접 그려봅시다. 자, 여기 결선을 이렇게 이쪽을 연결해도 되고 이쪽을 연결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공통을 하나를 만들어 주게 되고요. 그 다음 에이 원이 공통으로 가네요. 공통. 얘가 공통이니까 에이 원을 이렇게 꺼내서 여기 원에서부터 결선을 얘로 가도 좋고 당연히 얘로 가도 좋아요. 이건 하나의 몸이 된 거니까 여기로 연결해도 좋고 여기로 연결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공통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봤더니 에이 투 오네요. 이 번에서는 어디로 가라고요? 오로 가라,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번에서는 오하고 N이 C가 있죠. 오하고 C가 있으면 어디로 가라고요? 오로 갑니다. 이 번에서는 그냥 이렇게 해서 오로 연결하고 오 하나밖에 없잖아요. N, O, N, C. 그리고 삼 번에서는 어디로 가라고요? C로 가라, 그 얘기입니다. 삼 번에서는 이렇게 얘가 C로 가라, 그 얘기죠. 이렇게 연결하면 끝난 겁니다, 여러분들. 자, 열한 시에 두었을 때 엔씨의 접점이 달라붙어 있는지 사실은 확인 한번 하셔야 됩니다. 어, 보통은 이렇게 돼 있고요. 어, 한번 하, 확인 한번 해주시고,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결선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 그럼 이렇게 하지 않고 번호를 뭐 여기 아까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는 상관없나요? 상관없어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넘버링을 그럼 얘를 에이 원, 얘를 에이 투, 얘를 에이 쓰리라고 이렇게 한번 넘버링을 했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기억할 건 한호가 열한 시에 저를 불러댑니다. 그래서 A에 해당되는 곳이 여기가 한 시고요. 매뉴얼에 해당되는 곳이 열한 시. 그러면 열한 시 그럼 여기다 C만 붙여주면 되고 한, 오 여기에 오만 이렇게 붙여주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결선합니다. 이 상황에서 공통 만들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공통 뭐 얘를 해도 되고 얘를 해도 되는데 이쪽을 해도 되죠. 이쪽을 해, 한번 해볼까요? 이쪽을 하고, 자, 삼 번에서 공통으로 가는 거란 얘기죠. 에이 쓰리 여기가 일, 이, 삼이면 여기에서부터 이 둘 중에 아무거나 뭐 여기에 이렇게 결선해도 되는 거죠. 이렇게 결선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 번에서 오로 가란 얘기죠. 엔오에 이게 N으로 보면 이제 이 얘가 오가 될 거 아니에요. 일 번에서 이쪽 오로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번에서는 C로 가라 그 얘기입니다. 이 번에서는 엔씨에 여기 N을 이쪽으로 하나 잡았기 때문에 공통으로, 그래서 여기에선 C에 해당되는 부분으로 들어가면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자, 또 하나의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여기를 바꿨어요. 지금 방금 문제는 요거였고 한 시가 오토, 열한 시가 매뉴얼 이거였다면 이제 바꿔봅시다. 이번에는 한 시가 매뉴얼, 문제에서 이렇게 줄 수도 있겠죠. 한 시를 매뉴얼로 하고 열한 시를 오토로 하라. 그러면 자, 여기 번호 적는 건 상관이 있다고요? 아무렇게나 해도 됩니다. 여기를 해볼까요? 여기를 에이 원, 여기를 에이 투, 여기를 에이 쓰리 이런 식으로 뭐 잡아봅시다. 그리고 나서 뭘 기억하냐면 한 시가 매뉴얼, 여기가 한 시. 그리고 문제에서 열한 시를 오토로 하라 그러면 열한 시, 그럼 열한 시. 그래서 한 오는 열한 씨의 저를 보자고 합니다. 이렇게만 해주면 끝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이제 결선해 봅니다. 일단 공통은 만들어야 되죠. 여기 공통을 쓰고 있기 때문에 공통 이렇게 만들어주고 에이 투에서 공통으로 가는 겁니다. 에이 투 여기 두 번째, 이게 지금 A 단자대 여기 두 번째에서 공통 아무데나 가도 됩니다. 여기로 가도 되고 여기로 가도 되고. 그 다음 삼 번에서 C로 가라 그 얘기입니다. 삼 번, 일, 이, 삼 번 여기에서 C로 가면 C는 여기밖에 없죠. 여기 엔씨의 C 이쪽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일 번에서 오로 가라는 얘기죠. 여기 일 번에서 여기 오로 갑니다. 그래서 일 번에서 그대로 이렇게 해서 오로 이렇게 연결해 주면 이 상황을 여러분들 구현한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어렵지 않죠. 자, 이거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다른 예를 또 하나 해봅시다. 다른 예. 자, 이런 형태로 셀렉터 스위치 그림이 주어져 있고 이번에도 한 시가 매뉴얼, 열한 시가 오토로 하라 이렇게 문제에서 주어지게 되면 자, 넘버링. 자, 아무렇게나 번호 잡아도 된다고 그랬죠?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뭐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그건 상관없어요. 그래서 에이 원, 여기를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렇게 잡았다고 봅시다. 한 호는 열한 시. 자, 한 시가 매뉴얼 하라 그랬으니까 여기 매뉴얼 쪽에 얘가 한 시가 되니까 한 오를 여기에 적어주고 열한 시가 오토. 아, 여기 오토인 여기를 열한 시, 열한 시, 그럼 열한 씨를 여기다가 열한 시가 아니고 열한 시 이렇게 해주시면 넘버링 끝난 겁니다. 그러면 역시 이렇게 생긴 거 공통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일 번에서 공통으로 가는 거죠. 에이 원에서 에이 원에서부터 공통 아무데나 가도 됩니다. 둘 중에 하나로 가야죠. 그리고 에이 투에서 C로 갑니다. 에이 투에서 여기 C 얘밖에 없어요. 엔 씨, C 요거 투에서 C.
삼 번에서 에이 쓰리에서 오로 갑니다. 에이 쓰리에서 이렇게 오로 가게 되면 연결 끝난 겁니다. 자, 너무 쉽죠? 자, 이 방법을 쓰면 되니까 한호 열한 시, 한호 열한 시, 한호 열한 시 이걸 기억합시다. 자, 또 바꿔서 한번 해봅시다. 또 바꿔서. 자, 이번에는 한 시가 오토고 이 상황에서 열한 시가 매뉴얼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아, 그러면 마찬가지로 번호 아무거나. 자, 여기를 에이 원으로 할까요? 에이 원. 자, 주저할 거 없이 아무거나 해도 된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바꿔봅니다. 한 시가 오토, 여기가 한 시란 얘기죠. 한 시, 한 오, 한 오, 한 오. 그 다음에 열한 시가 매뉴얼, 여기가 열한, 열한 시, 열한 시, 한 시, 한 오, 열한 시, 한 오, 한 오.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러면 끝난 거고요. 역시 이 상황에서 공통 우리가 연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삼 번이 공통으로 가고 있네요. 에이 쓰리가, 에이 쓰리가 공통으로 가면 아무데나 둘 중에 연결해 주면 되고, 이에서 어디로요? 오로 가란 얘기죠. 이에서 여기 두 번째에서 오 여기로 갑니다. 두 번째에서 연결해 주면 되고요. 에이 원에서 C로 가란 얘기죠. 에이 원에서 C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 C로 연결해 주면 끝난 거란 얘기죠. 자, 요 셀렉터 스위치 주어지면 이 틀을 벗어나지 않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한호는 열한 시, 한호는 열한 시, 한호는 열한 시 저를 보자고 합니다. 요걸 기억해서 여러분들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제 여기 바뀌어도 여러분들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응? 그렇죠? 똑같은 상황에서 이것도 지금 바꿔놨는데 하나만 더 해볼까요? 라스트로. 자, 이런 상황에서 한번 가봅시다. 이 상황에서 자, 한호 열한 시 기억을 했기 때문에 자, 이 상황에서 문제가 자, 이렇게 주어졌다고 합시다. 그럼 우리는 자, 이거 A 단자대라고 하고요. 뭐 C 단자대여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C 단자대라고 볼까요? 밑에 있으니까 C 단자대에서 한 시의 매뉴얼 뭐 이렇게 했으면 아무튼 여기를 뭐 씨 원, 씨 투, 씨 쓰리 잡고요. 한 시가 매뉴얼, 여기 매뉴얼로 표현되어 있는 한 시 하면 한호, 한호 적고요. 그 다음이 나머지가 A가 여기가 열한 시죠. 열한 씨를 이렇게 적어주면 끝나고요. 그럼 여기 C 단자대에서 가기 위해서 공통 하나 만들어줘야 됩니다. 만들어주고 씨 원에서 공통으로 가면 되죠. 씨 원에서 공통으로 아무데나 둘 중에 한 군데 들어가면 되죠. 씨 투에서 C로 갑니다. 씨 투에서 여기 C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씨 투에서 C로 가고 씨 쓰리에서 어디로? 오로 가면 되죠. 여기 세 번째 씨 쓰리에서 오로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러면 끝난 거죠. 한호는 열한 시. 요거만 기억하시면 이렇게 쉽습니다, 여러분들. 어, 자, 이렇게 시험에 최적화된 셀렉터 스위치, 넘버링, 결선 살펴봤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